자, 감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날들이 흐려지기 시작했고 이제 좋아하는 게임을 하거나 좋아하는 쇼를 볼 수도 없다. 여기서 탈출할 때가 됐다. 탈출 계획이 있지만 정말 실행할 수 있을까? 아니 근데 탈출을 꼭 해야 될까? 나름 나름 아늑할지도. 왜냐면은 이게 각방을 쓰네, 각방을. 나름 괜찮, 나름 아늑한데? 아! 아, 무릎을 안 내렸어. 아이씨, 어, 거울. 거울 볼 수 있다. 아, 뭔데? 이거 내 스태미나 보이는 건가 봐. 에너지가 있네. 의자. 의자 들었다. 의자 왜 들었지? 다시 내려놔. 침대에서 편지를 집어 올리세요래. 아, 우리 형님이 뭘 보냈나? 감옥 아래에 버려진 지하철 터널이 있는데 바로 가려면 타기만 하면 됩니다. 엔비, 응? 야야, 그거 아니야. 얘들아, 그거 아니니까 진정해. 감방 문을 두드려 경비원을 부르라는데? 저기요! 자! 아, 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이, 이거, 이거 제가 그 잘 밀수용 건데 가져가십시오. 아, 요거랑 휴지랑 바꿀게요. 자요. 아.